안녕하십니까. 생명의 흐름입니다. 이번 주는 2021년 국제 장로들과 책임 형제들을 위한 훈련 메시지 5번. 생명의 새로 만에서 행하고 영의 새로 만에서 섬기며 매일 우리의 속 사람 안에서 새롭게 되어야 할 필요성입니다. 이번 주 메시지를 교통하시기 위해 정찬수 형제님께서 나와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형제님. 안녕하세요. 네, 이번 주 메시지에 대해서 간략한 교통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에, 말씀하신 대로 이 5번 메시지는 에, 우리가 생명의 새로만 에서 행하고 또 영의 새로만 에서 섬기고 매일 속 사람 안에서 새롭게 어야할 필요성에 대해서 에, 교통해 주셨는데요. 아, 이 5번 메시지는 5개의 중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에, 첫 번째 중점은 계시록 21장 5절 상반절의 말씀입니다. 에, 5절 상반절은 보좌에 앉아 계신 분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보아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한다라고 말합니다. 아멘. 에, 여기에서 새롭게 한다라는 말은 옛 하늘과 옛 땅은 하나님의 심판하는 불에 의해서 태워짐으로 그로 말미암아 새롭게 되고 변화된 새 하늘과 새 땅이 도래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아멘. 에, 이것은 우리의 옛 사람이 새롭게 되고 변화되어 새 사람이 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에, 두 번째 중점은 거듭남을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 믿는 이들로서 우리는 새 창조물이 되었고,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서 겉사람이 아닌 속사람 안에 사는 사람들이 되었음을 말합니다. 고린도우서 5장 17절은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 창조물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아멘. 아, 또한 고린도우서 4장 16절은 우리의 겉사람은 썩어가고 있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나날이 새로워지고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아멘. 이두 구절을 통해서 볼수 있는 것은 우리는 거듭남으로 그리스도 안으로 태어나 새 창조물이 되었습니다. 아멘. 그러나 아직은 온전히 새 창조물로서 새롭게 된 것이 아니고 지금은 되어가고 있는 과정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러한 새 창조물 안에서 그리스도의 부활생명의 신선한 공급을 매일 받으므로 우리의 영인 속사람도 나날이 새롭게 되어가고 있습니다. 아멘. 아, 세 번째 중점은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새 창조물인 우리는 생명의 새로움 안에서 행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생명의 문제와 관련해서 특별히 로마서를 볼때세 구절이 있는데요. 로마서 5장 10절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 안에서 구원받을 것이라고 말하고 5장 17절은 생명 안에서 왕으로서 다스리는 것을 말합니다. 아멘. 또한 6장 4절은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장사된 것은 생명의 새로움 안에서 행하기 위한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아멘. 네, 형제님 어, 행함의 문제에 대해서 교통해 주셨는데요. 네. 네 제목에 따르면 이 섬김이 있고 또새 네. 사람 안에서 새롭게 되어야 한다 이렇게 네네. 또 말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교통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에, 그 문제가 이제 네 번째 중점과 다섯 번째 중점에서 다루어집니다. 아멘. 그래서 네 번째 중점은 이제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새 창조물로서 우리의 영의 새로움 안에서 섬겨야 한다고 말합니다. 아멘. 에, 특별히 로마서 7장 6절에 영의 새로움은 그 영이신 주님께서 거하시는 사람의 거듭난 영을 가리킵니다. 아멘. 따라서 우리의 섬김은 혼안에서 혼의 능력으로 말미암아서가 아니라 새롭게 된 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고 말합니다. 아멘. 에, 다섯 번째 중점에서는 이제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어떻게 새로워지는가 하는 생활에 새로워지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매일 우리의 속사람 안에서 새로워져야 합니다. 아멘. 고린도서 4장 16절은 우리의 겉사람은 소멸되고 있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나날이 새로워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아멘. 겉사람은 몸을 기관으로 삼고 혼을 생명과 인격으로 삼아 이루어져 있지만 우리의 거듭난 속사람은 거듭난 영을 생명과 인격으로 삼고 새롭게 된 혼을 기관으로 삼아 이루어집니다. 아멘. 속사람이 그리스도의 부활 생명의 신선한 공급으로 매일 양육을 받을 때 속사람이 매일 새롭게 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거듭난 생활의 새로워지는 생활입니다. 아멘. 아멘. 네, 형제님, 교통 감사드립니다. 아멘. 네, 이어서 이번 주 메시지와 관련된 위트니스리 형제님 영상을 시청하겠습니다. The... Last three verses of chapter f o r Let's all read these three verses. <laughs> Wherefore we do n o t lose heart, but if indeed our outward man is d e c a i n g yet our inward man is being renewed day by day. For our monetary, the of the vision, merge out of us more exceedingly an eternal way of glory. Well we do not, not consider, consider the things not seen, seen, but the, the things which are not seen, or the things are, seen. The the things things are seen temporary but the things which are, seen things which are seen not seen are eternal. eternal. If you want to know what comparison Paul as the minister of the new covenant was, you must get into these two chapters. You must get into these two chapters. These two chapters only convey to you one thing that is, Paul's spiritual constitution. Now he has a conclusion. He says, therefore, we, we what? We do not lose heart. Again, we do not lose heart. Oh, so many happenings. Every beat was causing us disappointed, huh? was causing us to lose the heart. <laughs> Nothing was encouraging. Nothing. Right? All was discouraging. All was disappointing. But we do not lose heart. Why? Because we have resurrection. We are in resurrection. And the resurrection needs all these disappointing things. Resurrection needs death. Without death, how could resurrection be manifested? Right? That just manifests resurrection. So passing through that we do not lose heart. But if indeed our outer man is decaying, I'd like to check with you. What does the word decay mean? I don't think it means that the apostles, by that time, were decaying; were becoming rotten. according to context, they were killing. You see, they were putting to death. It was not that they were decaying, but they were they were damaging the others. They were consumed. But you have to realize whatever it was, it was not initiated by themselves. It was initiated by the persecutors, opposers and the environment. Now, we have to find out what did our man? The outer man, is our body as its organ, the outward man's organ, with our soul as its life and person. This is the outward man. The outward man implies our comprises of the body and the soul. The body is not the person. The body is the organ. The person is the soul. And the body is not the life. The life of the outer man is the soul. The outer man's person and life are both the soul. The soul is the person and the life of the outer man. And the body is a great part of the outward man, but it is merely the organ. the organ directed, used and animated by the soul. And what is the inward man? <laughs> Listen, the inward man is our regenerated spirit as its life in person. Could you see? live in person? A change with our renewed soul as its organ. The organ is changing. Then the life of the soul must be denied. We deny the soul, it means deny the soul's life. But the functions of the soul, the mind, will, and emotion must be renewed. We renew, we uplift. Amen. Do you know? After you come, you, you, you came into the church hive, your mind be, has become very smart because your mind has been renewed and has been uplifted. I saw a lot of young people after coming in the church hive. They always made a good grade. If not a pause, always a, at least a minus. <laughs> Am I right? Amen. The church doesn't bend your mind, it does subdue your mind. Amen. Subdue to what? To be used by the Spirit, not by the Holy Spirit, but by your spirit as the person of the inward man. Being consumed in implies what? Implies decreasing. Right? Uh, being renewed implies increasing. Our outward man is decreasing, and our inward man is increasing. Every day, increasing. I feel this way. I'm getting old. But you have to realize I have never been getting old in my spirit. I've never been getting old in you my you a man. I'm getting old day by day, night by night in my outer man. I'll the Lord is is what? Is sovereign. Is sovereign in environment just to consume you just to consume you don't think you are consumed because you are wrong you are consumed just because you are right i said the more you are right the more you need to be consumed paul was too right so paul got a lot of consuming he just grinds us no other way dear saints I tell you, this is the subjective, personal revelation of the New Testament. Hallelujah. The revelation is here. Hallelujah. We love Christ. We'll leave Him. And we are waiting. We are waiting to be grounded. Hallelujah. This draws away. Listen to the following two verses, especially 17. For our momentary lightness of affliction, the grinding, momentary lightness of affliction, works out for us an eternal weight of glory. Halleluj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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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tell you, this eternal weight of glory is just the beauty of that adorned bride. This eternal weight of glory is just a built-up church with the weight of Christ. And this is the beauty of the church. This is the record, the portrait of the ministers of the new covenant with such a beautiful and wonderful ministry that builds up the church and beautifies the bride. 인도 후서 4장 16절에서 "바울은 그러므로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겉 사람은 썩어가고 있지만 우리의 속 사람은 나날이 새로워지고 있습니다."라고 말합니다. 4장 1절과 같이 2절에서 바울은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라고 말합니다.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에게 실망하게 하고 낙심하게 할수 있었던 많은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경려를 받을 만한 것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부활 안에 있었기 때문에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사실상 부활이 나타나기 위해서는 죽음과 낙담과 실망이 필요합니다. 죽음 없이 부활 생명이 어떻게 나타날 수 있겠습니까? 죽음은 부활을 나타나게 합니다. 그러므로 죽음을 체험할 때 사도들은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실망하게 하는 것들이 많이 일어났지만 그들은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우리의 겉사람은 썩어가고 있다고 말합니다. 겉사람은 우리의 몸과 우리의 혼인데 몸은 그 기관이고 혼은 그 생명과 인격입니다. 속 사람은 우리의 새롭게 된 혼을 가진 우리의 거듭난 영입니다. 거듭난 영은 그 생명과 인격이고, 새롭게 된 혼은 그 기관입니다. 혼 생명은 부인되어야 하지만, 혼의 기능들, 즉 생각과 감정과 의지는 속 사람의 인격인 그 영이 사용할 수 있도록 굴복되어 새롭게 되고 높아져야 합니다. 썩어 가고 로 번역된 헬라어 단어는 혹은 소멸되고 소모되고 마모되고를 의미합니다. 계속되는 죽임, 즉 죽이는 일로 말미암아 겉사람, 즉 우리의 물질적인 몸과 이 몸에 생명을 주는 혼은 소멸되며 마모되고 있습니다. 겉사람은 썩어 가고 있습니다. 그것은 마모되고 죽음에 넘겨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속 사람은 나날이 새로워지고 있습니다. 썩어감은 감소됨을 함축하고 새로워짐은 증가됨을 함축합니다. 따라서 우리 겉 사람은 감소하고 있고 우리 속 사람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우리의 몸은 점점 늙어가고 있지만 우리 속 사람은 더 젊어지고 새로워지고 있습니다. 속사람은 부활 생명의 신선한 공급을 받아 양육됨으로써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죽을 몸인 우리의 겉사람은 죽음이 죽이는 일을 함으로 말미암아 소멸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속사람, 즉 우리의 거듭난 영과 우리 존재의 속부분들은 부활 생명을 공급받아 신진대사적으로 나날이 새로워지고 있습니다. 새로워지는 것은 조성되는 것과 유사합니다. 두 가지 경우 다 특별한 요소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새로워지기 위해서는 어떤 요소가 우리에게 더해져야 합니다. 이 새롭게 하는 요소는 우리 안에 감추어진 보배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새로워지기 위해서는 단지 속에 보배를 가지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또한 죽이고, 파괴하고, 소모하고, 갈리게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런 이유로 우리는 내적으로 보배를 가지고 있고, 외적으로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은 주권적으로 우리를 맷돌아래 두십니다. 본 내용은 2021년 가을 장로들과 책임 형제들을 위한 국제 훈련 미니스트리 다이제스트에서 일부를 발췌하였습니다. 로마서 7장 6절은 이제 우리가 얽매여 있던 율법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나서 영의 새로움 안에서 섬깁니다.라고 말합니다. 주님은 늘 새로우신 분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새 창조인 우리 또한 생명의 새로움 안에서 행하고 섬기며 우리의 속사람 안으로 늘 새로워져야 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그와 같이 새롭게 되어 생활할 수 있도록 주님의 이름으로 격려해 드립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뛰는 소나무처럼 늘 새로우신 분, 영원히 실패하지 않고 항상 살아계시네. 늘 새로우시나 보. 情。 to 영원, 영원히, 새하늘, 새 땅, 새 성엔 모두. 새로우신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하리. 늘 새로우신 당신을.